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2022년 9월 9일 금요일입니다. 매일 성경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옛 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이방인과 구별되는 거룩한 삶을 살라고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옛 사람의 생활 방식을 버리고 새로운 신분에 어울리는 거룩의 삶을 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옛사람과 새 사람의 모습은 어떻게 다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지식의 변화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가르침에서 우리는 새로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신앙의 본질은 예수님을 배워가는 것이고 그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 옛사람의 모습은 총명이 어두워져 무지의 흑암 속에 있던 자였습니다. 생명 없는 죽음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은 이후 새로운 삶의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육체의 욕심대로 살던 삶의 방식을 결별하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새로운 생활 방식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마음의 변화입니다. 세상을 향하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의 옛 모습은 마음이 공허하며 굳어져 완악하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던 자였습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기에 방탕에 빠져 온갖 더러운 일을 행하며 욕심을 따라 살아가던 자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심령이 변화되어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진리를 배우고 들음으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고 그분이 보여주신 진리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성령을 따라 그리스도의 성품을 본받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의 변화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따라 의와 진리에 따라 행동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으로 합당하게 살아가도록 새로운 신분에 걸맞는 거룩의 삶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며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옛사람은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으로 부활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어 우리 심령이 곧 예수님의 심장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진리 안에서 거하고 예수님의 통치 아래 거하면서 유혹의 욕심을 따라 살던 구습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 힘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배워가며 그리스도를 따르는 전 과정을 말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와 성숙으로 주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 날마다 성령의 능력과 충만함을 사모하고 받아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심으로 죄로부터 벗어나 그리스도를 따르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옛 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변화와 성숙으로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힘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날마다 성령의 능력과 충만함을 부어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